예전이나 지금이나 어렸을 때 한국인들이 받는 교육 중 하나는 바로 모르는 사람을 따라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 대비 한국의 치안은 몰라보게 안전해졌고 그 수준은 세계적인 선진국가들이라 불리는 지 세븐의 선진국가 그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내용은 한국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해당되는 내용이며 세계적인 선진국이라 불리는 미국은 매년 삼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실종되는 일들이 발생되고 상대적으로 한국은 이러한 교육을 어렸을 때부터 받았기 때문에 선진국가들 사이에서도 매우 안전한 나라로 불려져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의 주인공은 이러한 한국인을 자신의 집으로 불러다가 충격적인 일을 경험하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인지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리안나입니다. 저는 이탈리아 로마에 거주하고 있는 이십오 세 여성인데요. 저는 이곳 이탈리아 로마에 위치한 세계적인 음악 아카데미라 불리는 산타 체칠리아라는 곳에서 성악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시칠리아에서 살고 계시며 저는 제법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 로마에서 혼자 자취를 하기 위해 부모님으로부터 집을 선물 받았는데요. 방 두 개의 집을 사주시며 부모님이 말씀하신 조건은 단 하나였습니다. 방이 두 개이니 너가 홈스테이 학생들에게 월세를 받거나 아르바이트라도 해서 직접 생활비를 벌어 살도록 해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어서 집 근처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수업이 있을 때만 아카데미에 방문할 생각이었으나 월세방이 있다고 내놓자 중국인 유학생들에게 문의가 쏟아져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탈리아와 중국은 최근 다양한 문화 교류를 맺으며 당장 이탈리아 로마에 위치한 세계적인 관광명소인 콜로세움 안내표에는 중국말로 안내할 만큼 중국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국가적인 교류가 좋다 보니 저는 중국인들의 매너 또한 그럴 것이라 생각했으나 함께 홈스테이를 하며 중국인 유학생으로부터 월세를 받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웠습니다. 통상적으로 이탈리아의 월세집은 삼 개월치의 월세 비용은 deposit이라는 개념으로 보증금 지출이 이루어져야 하며 부엌이나 화장실 같은 공간은 공동으로 사용되는 곳이기 때문에 요리나 청결 유지에 서로 매너를 지켜야 하는데 삼 개월치 보증금을 내고 중국인 친구는 한 달, 두 달, 세 달이 넘게 월세를 주지 않아 마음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중국인 유학생은 제게 삼 개월마다 목돈으로 삼 개월치를 줄 테니 보증금 없이 살게 해줘라고 말했고 저는 삼 개월치를 먼저 내는 것은 이탈리아의 규정이고 그 후로 한 달치를 꾸준히 내야 홈스테이가 가능하다고 계약서에 쓰여 있잖아라고 말했는데요. 최근 난민들을 비롯해 이탈리아는 사람을 우선시하는 선진국가이기에 이렇게 계약을 지키지 않는다는 이유로 내쫓는 게 어려웠고 보증금으로 월세를 퉁치며 실제로 중국인 유학생 말처럼 삼 개월 간격으로 일단 월세를 몰아서 주는 상황이기에 딱히 내쫓을 수 있는 명분이 없었습니다. 월세는 그렇다고 치는데 문제는 중국인 유학생이 자신들의 친구들을 저희 집에 데려와 향이 너무나도 독한 중국의 매운 음식들을 요리해 먹었고 다음날 공연이 있어 방에 다림질 이후 널어놓은 제 드레스에 훠궈라는 지독하게 매운 음식의 향이 배어서 저는 방 혼자서 울기도 했는데요. 지옥 같은 육 개월간의 중국인 유학생과의 함께한 홈스테이 기간이 끝났고 저는 다시는 아시아 사람들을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감정적인 문제에 이어서 곧바로 제게 생긴 문제는 다름이 아니라 바로 경제적인 문제였는데요. 이탈리아가 성악과 음악의 선진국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아시아 사람들을 받지 않으면 죽어가만 가는 유럽 유학생들의 음악가들은 이탈리아 로마에 홈스테이를 하면서까지 이곳에서 유학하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는 수 없이 저는 아카데미 교수님에게 도움을 청했고 아카데미에서는 방이 나왔다고 이야기하며 제 어려운 상황을 도와주었는데요. 그렇게 연결된 홈스테이 파트너는 다름이 아닌 한국인 유학생이었습니다. 한국인 중에 조수미라는 소프라노가 제가 다니고 있는 아카데미 출신이기에 저는 한국에 대해 잘 알고 있었고 무엇보다 한국 드라마를 자주 챙겨봐서 중국보다는 더 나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으나 중국에 비하면 경제 규모도 작고 이탈리아 사람들은 아직까지 북한으로 인해 한국인들에 대한 인식이 좋지만은 않은 편인데요. 방법이 없던 저는 계약서의 규정을 더욱 강화하고 어쩔 수 없이 한국인 유학생과 함께 방을 공유해 살았습니다. 그렇게 제가 한국인 유학생과의 시간을 보내며 깜짝 놀랐던 일들이 너무나도 기가 막히고 중국과는 전혀 다른 한국이라는 이야기를 이곳 사람들에게 공유해서 혹시라도 저처럼 한국에 대한 의심을 가진 사람들은 더 이상 그런 의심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는데요. 한국인 유학생의 특징 중 하나는 삼 개월 보증금을 현찰로 바로 내고 매달 일 일마다 꼬박꼬박 월세를 지급해 주었으며 간혹가다 현찰이 아닌 부모님을 통해 한국에서 직접 이탈리아로 계좌 입금을 해주는 경우에도 삼 일 정도로 걸리는 기간을 미리 계산해 매달 일 일이 되기 이전에 보내줘서 돈 문제가 매우 깔끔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장보고 온 음식들을 통해 한국 음식을 제게 요리해주기도 했는데요. 중국인들처럼 훠궈 같은 매운 음식을 한국인들도 좋아한다고 들었으나 머리 아프게 매운 향이 아닌 떡볶이라는 드라마에서 보던 음식을 직접 요리해준 한국인 친구의 음식 맛은 나름 스무 가지 이상 파스타 요리를 할 줄 아는 제 기준에서도 너무나도 맛있었습니다. 하루는 제 친구가 제게 유럽 수출용 고추장이라 맛이 좀 별로야. 엄마가 한국에서 고추장을 보내주기로 했는데 다음엔 그걸로 해줄게라고 말해주었고 화장실과 부엌과도 같은 공공장소를 일주일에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청소하자는 제안을 해주는 등 엄염한 집주인인 제게 서로에게 득이 될 제안과 규정을 만들어 방을 리드해 갔습니다. 같은 여성이지만 한국인들의 가정교육에 저는 한국이 매우 선진국가다운 나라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 친구 또한 육 개월의 공부 기간이 끝나자 저는 아쉬움이 가득했는데요. 그렇게 또 다른 인연이 될 한국인을 그리며 저는 아카데미에 새롭게 유학을 온 한국인 학생을 만나게 되었고 그는 비록 남자였으나 아직 머물 숙소를 찾지 못했다고 말해 저는 여행이 끝나고 본격적으로 아카데미 수업을 들을 때 저희 집에서 홈스테이를 하는 건 어떤가요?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제안해 집으로 데려와 저희 집을 보여주었는데요. 한국인 유학생은 제게 저는 상관없는데 남자인 저와 공유하는 게 괜찮으세요? 라고 매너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직 이 한국인에 대해 잘 모르는 상황이었으나 사심이 갈 정도로 잘생겼고 이탈리아 평균 키보다 훨씬 큰 백팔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훤칠한 신장의 한국인이라는 마치 보증서와도 같은 신뢰감이 느껴져 저는 아무 문제 없다고 말해 지금도 함께 아무 문제 없이 홈스테이를 하고 있는데요. 여자 남자 할 것 없이 한국인들은 유학 온 학생들이 그저 부모님에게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독립을 위해 늘 깨어있는 모습을 보여줘 정말 인상적이었고 나중에 함께 한국 여행을 가자고 이야기해줄 정도로 친근한 모습을 보여줘서 저는 중국과 한국의 차이점을 느끼고 한국이라는 나라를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한국인 유학생들과 중국인 유학생들의 차이점을 느끼고 깜짝 놀랐다고 주장한 아리안나 씨의 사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바로 이런 내용에 달린 외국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인 홈스테이 학생들은 절대 받으면 안 돼. 나 역시 부모님이 런던 옥스퍼드 대학교 근처에서 홈스테이를 운영하시는데 방을 항상 지저분하게 만들고 나갈 때도 인사 없이 나간다고 말해 중국인들은 더 이상 받지 않고 계셔. 옥스퍼드는 모르겠는데 이곳 케임브리지 대학에는 중국 재벌 이 세들이 정말 많이 다닌다. 나는 뼈 빠지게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학비를 마련하는데 이곳 중국인 유학생들은 괜찮은 남학생 한 명을 만나며 명품을 두르고 돈으로 공부를 하는 것 같아 보였어. 근데 어떻게 남자를 홈스테이 하려고 데려올 생각을 했어? 나는 부모님이 절대 허락해주지 않았을 거야. 게다가 낯선 곳에서 온 외국인이라면 솔직히 말하면 낯선 곳에서 왔다기보다는 이전 한국 친구의 고향인 나라라고 생각했어. 처음에는 나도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나보다 좋은 향이 났고 이성적인 마음도 있어서 집안에 있던 시간들이 항상 설레서 좋았지. 무엇보다 집안에 있을 때에도 항상 자기 관리를 하게 되고 게을러지지 않게 되더라고. 중국인 유학생들은 정말 조심해야 해. 지저분하게 쓰고 간 거면 그나마 다행인 거고 이곳 미국에서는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가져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이지. 공기청정기를 통째로 훔쳐서 나간 중국 유학생도 있을 정도니까 나름 함께 지내며 정들었을 텐데 공기청정기까지 가져가면 정말 그런 중국인 한 명으로 인해 중국 이미지에 영향이 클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든다. 오늘의 사연과 외국인들의 반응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